그런 기념주일인데요. 우선 청년주일, 어, 우리 청년 여러분, 어, 예수님께서 저 옛날 갈릴리에서 청년들을 부르셔서 제자로 삼으시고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일꾼으로 불렀듯이 우리 청년 여러분, 어, 하나님의 부름받아서 하나님의 의를 위해서 열심히 헌신하는 그런 주의 제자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삼일절 백일 주년 기념주일을 맞이해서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민족이 지난 백 년을 돌아볼 때 일제강점기도 있었고 또 전쟁도 있었고 가난도 있었고, 그런데 그 모든 어려움을 잘 헤치고 여기까지 우리가 지금 나와왔습니다. 오늘 방금 성가대원들이 찬양한 것처럼 고요한 아침의 나라, 새하늘 새 땅아, 길이 꺼지지 않는 인류의 횃불되어 타거라. 요즘 바이러스 때문에 고국이 많이 힘든데요. 사찰, 성당, 교회당 모든 사람들이 모이는 집회 다 취소하고 아주 특히 대구 경북 지방을 중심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하나님께서 우리 민족을 사랑하셔서 이 어려움 또한 잘 극복해낼 수 있도록 우리 민족 또 나라의 위정자들 또 보건당국에게 하나님께서 힘과 지혜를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지난 수요일부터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는 사순절이 시작되었습니다. 주일을 제외하고 이제 부활절이 올 때까지 앞으로 사십 일 동안 이 사순절 절기를 지키는데요. 그 지난 수요일 날 사순절 첫째 날 이마에 재를 바른다고 해서 재수요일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이 재는요, 이 재는 어, 재와 씨앗과 어, 기름을 섞어서 이렇게 재를 만듭니다. 근데 여기에 나름대로 의미가 있습니다. 재는 우리의 죄악을 가리키고, 씨앗은 우리가 자연의 일부라는 걸 가리키고, 기름은 우리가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름 부으셔서 우리를 당신의 백성으로 삼아 주셨다는 것을 가리키는 의식인데요. 이 재를 이마에 바름으로써 이제 사십 일 동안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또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이들을 위해서 함께 아파하고 기도하는 절기가 이 재수요일로부터 이제 사순절 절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따로 수요예배를 드리지 않기 때문에 제가 상징적으로 제 이마에 이 재를 바르겠습니다.
우리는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갈 것입니다. 발라서 제 이마에 살짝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아멘. 재수요일은 첫째로 우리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야 하는 존재라는 걸 가르쳐 줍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몸은 쇠로 만들어지지 않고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때가 되면 하나님 품으로, Mother Nature, 어머니 자연 속으로 우리는 돌아가야 되는 존재인데 그것을 잊지 말라는 뜻에서 우리가 이렇게 이마에 재를 바릅니다. 예전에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 기독교 역사를 보면요. 기독교의 그 영성훈련 중에 옛날 그 수도원에 있는 중세시대 수도사들이 이렇게 길을 가다가 버려진 시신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그 버려진 시신을 가지고 가서 산 옆에 놓고 그 시신이 살이 다 썩어 자연으로 돌아갈 때까지 육 개월, 일 년을 이렇게, 이렇게 보면서 삶과 죽음을 묵상하는 그런 신앙 훈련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걸 가리켜서 총루관 체험이라고 부르는데요. 한자로 총루는 백골이라는 뜻이거든요. 해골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수도사들은 그 시신이 저절로 이렇게 점점 점점 시신이 이렇게 썩어 없어져서 자연으로 없어지는 것을 보면서 죽음, 삶, 죽음을 묵상을 했습니다. 역설적으로 죽음을 소홀히 여기면 삶도 소홀해지고 죽음을 소중히 여기면 삶도 소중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재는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쳐 줍니다. 죽음을 상징하는 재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지금 살아있는 우리의 삶을 더 진실하게 살도록 인도해 줍니다. 둘째로 우리는 재를 이마에 바름으로써 우리의 죄악과 욕심과 탐욕을 회개합니다. 이 재를 뒤집어 쓴다는 것은 잘못을 뉘우치고 회개한다는 것을 가리킵니다. 구약 성경을 보면 히브리 백성들은 죄를 회개할 때 이 재를 뒤집어 쓰면서 하나님 앞에 죄악을 회개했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은요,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것과 이웃의 고통에 무관심한 것과 또 자연을 남용하고 오용한 것을 회개하는 기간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 인류가, 우리 민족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살지 못한 것, 또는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을 바르게 믿지 못한 것을 회개하는 회개의 기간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신천지라는 그 이상한 어, 교인들이 에, 뉴스를 보니까 중국에까지 가서 우한이라는 곳에까지 가서 중국인들을 상대로 포교 활동을 하다가 어, 그 교주의 형이 죽어서 어, 청도에서 이제 장례식이 있었는데 중국에서 포교 활동을 하고 이제 형의 교주 형의 장례식에 참석하고 그러다가 이제 온 사방으로 바이러스가 퍼지게 되었다 하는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이 신천지라는 이, 이, 이 이상한 집단이 어, 그, 어, 기자회견을 하면서 우리도 피해자입니다 이렇게 말하는 걸 보았습니다. 여러분, 정말 양심이 있는 어, 집단이라면 이렇게 온 국민에게 바이러스를 막 감염시킨 거에 대해서 정말 사죄합니다 라고 해야 그게 정상 아니겠습니까? 한국 기독교 이단의 역사를 보면요, 어, 결국은 서로 이렇게 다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세히 보시면 어, 우리 옛날 분들은 아실 텐데요. 박, 박태선인가요? 박태선이라고 하는 신앙촌과 문선명이라고 하는 통일교에서 거기서 이제 이렇게 이단들이 막 퍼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여러분, 저 오른쪽 그 밑에서 두 번째 보면 이만이라고 쓰여 있죠? 신천지라고 쓰여 있죠? 그러니까 저게 갑자기 떨어진 게 아니라 저 이만이라는 사람도 박태선 밑에서 십 년 동안 이제 그 배운 거예요. 어떻게 사이비 교주가 되는지 공부한 거예요. 공부하고 나서 가만 생각하니까 어, 당신만 교주냐? 나도 교주할 수 있어. 이제 거기서 나와서 또 이제 에, 에, 자기가 이제 종교를 이제 세우는 거지요. 어, 이런 것을 볼 때 자기들만 에, 구원받겠다. 무슨 뭐, 뭐 십삼만 사천 명이 뭐 구원받겠다. 여러분, 자기들만 구원받겠다고 하는 종교는 다 거짓된 종교이죠. 여러분, 진정한 종교라면 왜 자기들만 구원받습니까? 남북한 팔천만 명이 다 구원받아야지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들만, 어, 자기 종교만 믿으면 구원받겠다고 하는 종교는 그거는 가짜이고 사이비 종교이지요.
그러나 또 동시에 한국의 저런 이단들이 저렇게 등장하는 것은 한국 기독교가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난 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저들을 비난하기 이전에 한국 기독교가 얼마나 타락했으면 저런 종교에 사람들이 빠져들까라는 것을 생각하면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 앞에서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못한 것을 회개하는 이 사순절 절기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재를 이마에 바른다는 것은 우리가 흙에서 왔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은혜를 가리킵니다. 우리의 몸은 질그릇 같아서 쉽게 부서지고 깨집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보호해 주시기에 우리는 하루하루 건강한 삶을 살 수가 있습니다. 비록 질그릇과 같은 몸이지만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우리는 이 연약한 몸을 가지고 서로 사랑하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몸이 연약하지만 그래도 인생이 아름다운 것은 우리에게 사랑의 능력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질그릇 속에 보배를 넣어주셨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능력이 있기 때문에 우리의 인생이 아름답습니다. 사람은 가도 사랑은 남는다. 그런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사람은 때가 되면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지만 그 사람이 남겨준 사랑은 사라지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사순절은 우리가 흙에서 왔으니 흙으로 돌아가지만 흙으로 돌아갈 때까지 남은 인생 더 많이 사랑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에게 역설적으로 깨우쳐 줍니다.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마태복음 사 장 말씀은 예수님이 저 유명한 광야에서 사탄의 시험을 받으신 이야기입니다. 사순절이 되면 항상 등장하는 말씀이 광야의 시험 이야기입니다. 저도 어, 삼 년마다 한 번씩 이 본문이 오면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 번 설교를 했는데요. 오늘은 조금 다른 관점에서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오늘 말씀은 어, 예수님이 성령에 이끌려서 광야로 가셔서 어, 사탄 악마의 시험을 받으셨다고 이렇게 마태복음 쓰여 있습니다. 이 말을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께서 광야에 가셔서 예수님을 괴롭히는 결정적인 세 가지의 유혹, 그 유혹을, 유혹을 이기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씨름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우리가 세상을 살면서 우리를 넘어뜨리는 가장 큰 세 가지 유혹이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경제 문제, 사람은 살아야 하니까 돈의 문제죠. 그 다음 사람은 함께 살아야 되기 때문에 늘 관계를 잘 풀어야 됩니다. 이게 정치입니다. 관계의 문제, 정치. 마지막으로 사람은 영적인 존, 존재이기 때문에 영적인 문제가 해결돼야 됩니다. 이게 종교입니다. 결국 우리의 삶의 가장 중요한 것은 경제, 정치, 종교인데 예수님이 이 세 가지의 잘못된 유혹을 해결하기 위해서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씨름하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은 예수님이 씨름하셨다고 표현하지 않고 악마가 예수님을 시험했다고 그런 식으로 표현을 했습니다. 예수님은 이 시험을 통해서 앞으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해야 할 것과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깨달으셨습니다. 악마의 시험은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깨닫는 과정이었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깨닫는 것으로 시작되었습니다. 우리는 보통 예수님이 광야에서 시험을 이기시고 그 다음 갈릴리로 가셔서 먹이시고 설교하시고 병자를 고치심으로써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셨다고 이렇게 생각하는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광야에서 이 악마의 유혹과 씨름하신 것 자체가 거기서 이미 공생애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주님을 위해서 뭔가 특별한 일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기가 쉬운데요. 오늘 말씀은요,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는 것이 무엇을 하는 것보다 먼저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해야 할 것을 하는 것은 그 다음입니다. 예수님도 광야 시험을 통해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분명하게 깨닫고 나서 그리고 나서 해야 할 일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주님을 위해서 대단한 일을 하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적어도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기만 해도 우리가 주님으로부터 칭찬을 받을 수 있습니다. 악마가 예수께 와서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이 돌들에게 빵이 되라고 말해보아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성전에서 한번 뛰어내려 보아라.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나에게 절을 하면 내가 세상 모든 권력을 너에게 주겠다고 그렇게 유혹을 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네가 무엇을 좀 해봐라. 네 능력을 나에게 보여줘라. 이 무엇을 하라는 이 세 가지 유혹을 거부하시고 놀랍게도 아무것도 안 하셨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심으로 예수님의, 예수님은 유혹을 이기셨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는 일은 하지 않으시고 오직 하나님 말씀에만 순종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누가 될까봐 자기의 영광을 절대로 드러내지 않고 자신의 모습을 끝까지 순종하시면서 오직 주님의 말씀에만 순종하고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하나님께 끝까지 순종하시는 겸손하신 예수님을 여기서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박태선이든 문선명이든 이만희든 자기가 메시아다, 내가 재림 예수다 라고 말하는 사람들, 그러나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심에도 불구하고 철저하게 자신을 낮추셨고 말씀에 순종하시고 조금도 하나님께 하나님의 영광에 누가 되는 행동을 하지 않으시려고 노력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을 여기서 볼 수 있습니다. 하지 말아야 할 것을 안 하는 것, 자신을 낮추는 것, 말씀에 순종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아들이 되는 가장 중요한 자격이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깨달을 수 있습니다. 사순절을 묵상하면서 무엇을 주님께 영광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무엇, 무슨 특별한 일을 하려고 하기 이전에 먼저 우리가 혹시 하지 말아야 하는데 우리가 혹시 하고 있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무엇인가를 되돌아보는 이 사순절 절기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어, 그 다음을 보실까요? 어, 기독교 역사를 보면은요, 어, 예수님이 어, 받으신 세 가지 시험, 에, 정, 경제, 권력, 종교 문제, 이 세 가지의 시험 외에 일곱 가지의 죄가 또 있습니다. 이제 기독교 역사를 보면 옛날 사막에서 생활하던 수도사들이 우리를 하나님과 단절시키고 우리를, 우리를 어, 망가뜨리는 어, 일곱 가지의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병, 죽음에 이르는 일곱 가지 죄가 있다고 그렇게 수도사들이 만든 저런 도표가 있습니다. 어, 천삼백 년대에 이탈리아의 시인인 단테, 신곡을 만든 단테가 저 일곱 가지의 죄를 저렇게 세 가지 유형으로 어, 설명한 것이 유명합니다. 여기 보시면요, 나태가 있지 않습니까? 나태. 이 나태는 결핍된 자기 사랑에서 오고, 탐욕, 탐식, 정욕은 지나친 자기 사랑에서 오고요. 교만, 시기, 분노는 왜곡된 자기 사랑에서 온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저 일 번은 자기에 대해서 자기를 비하하고 자책하면, 자기가 자기를 막 비하하면 몸과 마음이 무너져서 이제 나태해지게 된다. 그런 뜻이겠죠. 그 다음 이 번, 삼 번, 사 번은 자기 사랑이 지나치면 그러면 교만해져서 매사에 욕심을 내게 되고, 매사에 욕심을 내면 탐욕, 탐식, 정욕이 생겨서 지나친 자기 사랑이 자신을 망가뜨린다. 이런 거겠죠. 그 다음에 어, 교만, 시기, 분노는 자기 사랑이 어, 바깥으로 잘못된 방향으로 왜곡되어서 흐르면 어, 상대방에게 공격적이 되어서 이기적이 되어서 교만해지고 시기, 분노가 찾아와서 자기도 망치고 다른 사람도 망치게 된다. 이제 이것이 어, 하나님과의 관계를 끊고 죽음에 이르게 되고 자기 삶을 망치게 되는 일곱 가지 병, 죄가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말씀의 결론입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다 보면 세 가지 시험, 예수님 만나셨던 세 가지 시험 또는 일곱 가지 죄악이 우리를 찾아올 때가 있습니다. 예수께서 오직 말씀에 순종하며 자신을 낮추고 악마의 유혹을 물리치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듯이 우리들도 오직 주님께만 영광을 돌리는 그런 삶을 살아야 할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결핍되지도 않고 지나치지도 않고 왜곡되지도 않고 그런 자기 사랑에서 벗어나서 오직 정의롭고 진실하신 주님, 주님 말씀 안에서 거하면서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신실하게 살아가는, 그리고 그 주님의 고난과 하나님 나라 사역을 묵상하는, 그리고 질병으로 고통당하는 우리 고국과 동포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는 참으로 진실되고 그리고 거룩한 이 사순절을 함께 지키는 우리들 모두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희들이 세상을 살면서 세 가지 시험과 일곱 가지 죄악을 이길 수 있도록 주님 저희들에게 힘과 능력을 불어넣어 주옵소서. 저희들의 삶이 주님의 영광을 가리지 않게 하시고 오직 주님 말씀 앞에 순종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삶이, 우리의 신앙이 부족하거나 지나치거나 왜곡되지 않도록 저희들을 말씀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묵묵하게 따라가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